헐, 연두색이!
임포스터가 나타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어, 이게 왜 이렇게 진동을 하지? 애니한, 여기에서 연락이 온 것 같아. 빨리 받아보라고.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아이고, 이거 좀 비켜봐. 아이고, 엉덩이. 으아, 이거 나 방구 꼈지? 아이, 방구 냄새! 방구 껴서 미안해. 자, 그럼 연락을 받아볼까? 어, 어, 어.
애니한, 지금 모든 임포스터를 다 잡았다는 소식이네.
오, 진짜요? 임포스터를 다 잡았다 이 말씀이시죠?
그래서 우리 우주에서 애니한에게 보상을 지급하도록 하겠네.
감사합니다. 어, 뭐?
오, 뭐?
진짜 임포스터 다 잡은 거 맞대? 임포스터들이 그렇게 쉽게 당할 리는 없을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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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임포스터를 다 잡았대잖아. 자, 그러면 포상이 뭔지 볼까? 자, 나와라! 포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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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몽어스 간식!
애니한 수고했다. 우리가 우주에서 보내는 간식이다.
감사합니다, 대장님! 어, 뭐! 우와, 그럼 먼저 노란색 어몽어스 케이크부터 먹어볼까? 자, 짜잔. 나와라! 어몽어스 케이크! 우와, 우주 행성의 어몽어스!
애니한 대의원, 우리의 염원을 담아 우주 행성을 표현해봤다.
행성에 금가루가 살짝 뿌려져 있고 초콜릿이 돌처럼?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걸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아, 뜯어진다. 조심. 으. 음, 쫀득쫀득! 맛있어!
행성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행성이 반이 갈라졌다! 속에 어떻게 생겼는지, 으, 껍데기 행성이 날아가 버렸어요. 음, 깔끔해. 그리고 어몽어스 초코빵 행성. 음, 헐, 연두색이 임포스터에게 당했잖아. 도대체 누가 임포스터야? 옆에 있던 핑크색인가? 아니면 노란색인가? 아니면 빨강색? 모르겠다, 모르겠어. 임포스터는 다 잡혔다고 하니까 나는 케이크나 먹어야지. 아우. 음, 초콜릿 행성 케이크. 두둥탁! 두 명이나 벌써 무찌르고 간 그림인데? 이쪽에도 하나 더 있잖아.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어몽어스 케이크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핫!
임포스터가 나타난다. 조용히 해.
뭐야, 조용히 하라고? 쉿! 혹시 빨간색이 임포스터? 그건 모르겠고 일단 먹어보자. 으, 미안해. 좀 자를게. 두둔.
와우.
오! 초코 케이크. 어몽어스 머리를 자르는 느낌. AmongUs 초콜릿. 음, 어몽어스 위를 음, 와, 음, 더 맛있다. 초코 껍데기가 있는 바삭바삭한 행성보다 어몽어스 머리가 더 맛있다. 미안하다. 더 부드러운 초코 크림, 그리고 생크림. 음, 맛있다. 머리를 좀 파먹어서 미안하긴 한데 정말 친구야. 음, 음. 큰일 났습니다, 대장님. 임포스터에게 또 한 명의 어몽어스가 당했어요.
이럴 수가. 분명히 임포스터를 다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큰일이군.
아무래도 지구에 간 것 같습니다.
어, 이럴 수가. 애니한테 연락해야 해.
우와, 이거는 뭐지? 피카 마드레느. 뭐야, 잠깐만. 어? 어? 하얀색, 초록색, 노란색은 더 괜찮은데, 응? 빨간색 옆에 어몽어스가 쓰러져 있잖아. 임포스터 아니야? 그래서 빨간색 너를 먹어주겠어. 너가 임포스터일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음, 부드러워. 그레인 쿠키 초코 샌드와 크림 샌드. 어몽어스가 있으니까 더 맛있을 것 같은걸? 와우. 오, 여기에도 다 어몽어스가 그려져 있네. 와, 맛있겠다. 아, 으, 으. 초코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음, 음, 음. 다음은 크림 샌드. 오, 노란색. 어, 잠깐만. 여기 보니까 에? 스티커가 들어있었네. 그럼 여기에도 있다는 뜻? 우와, 짜잔! 어몽어스 스티커. 음, 크림이 들어있네. 음. 와, 어몽어스 간식을 다 먹었더니 정말 배부르네. 난 가야지. 게임이나 해볼까? 아, 내가 지구로 돌아왔다.
구독, 좋아요, 알림.
철 손가락? 우와, 수박맛. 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아무도 없지. 아이, 정말 내가 먹고 싶은 간식을 쿠파 대왕님이 다 뺏어 먹고. 으악, 식탁 배고파. 어이, 저게 뭐야? 으아, 으아, 다음은 크림 샌드. 오, 노란색. 어, 잠깐만. 여기 보니까 에? 스티커가 들어있었네. 그럼 여기에도 있다는 뜻? 우와, 짜잔! 어몽어스 스티커. 음, 크림이 들어있네. 음. 와, 어몽어스 간식을 다 먹었더니 정말 배부르네. 난 가야지. 게임이나 해볼까? 아, 내가 지구로 돌아왔다.
구독, 좋아요, 알림.
철 손가락? 우와, 수박맛. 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아무도 없지. 아이, 정말 내가 먹고 싶은 간식을 쿠파 대왕님이 다 뺏어 먹고. 으악, 식탁 배고파. 어이, 저게 뭐야? 으아, 으아, 다음은 크림 샌드. 오, 노란색. 어, 잠깐만. 여기 보니까 에? 스티커가 들어있었네. 그럼 여기에도 있다는 뜻? 우와, 정말 주사위 모양의 사탕이잖아. 주황색부터. 오렌지 맛! 다음은 퍼플.
맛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음, 포도맛! 빨간색, 파란색. 와, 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아, 이렇게 돌려먹기가 힘든데? 딸기맛! 블루베리 맛? 아니야, 나도 먹고 싶어. 넌 먹으면 안 돼.
Nope.
맛있는 냄새. 너무해. 두 번째는 막대기 간식. 오, 빨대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먼저 빨간색. 이렇게 해서는 나오지 않는다고. 그렇다면? 음, 음, 새콤달콤해. <coughs> 너무 새콤하다. 음,
세 가지 맛을 동시에.
음,
새콤달콤 고래 지렁이. 우와, 너무 길다.
와우. 음? 싱그럽고, 음, 맛있는 젤리다. 음, 과일 맛이 나는 뱀 꼬리부터. 음, 음, 맛있어. 스프레이. 안전핀을 제거하고. 아우야! 어? 신비야, 미안해. 내가 너 좀 먹어야겠어. 아우, 달어. 금비? 미안해, 금비야. 핵 짱줘요. 안 신데? 접어먹는 캔디! 우와, 수박맛! 야, 와우.
엄청 얇다.
맙소사, 이게 캔디라니 말도 안 돼. 빨리 접어보라고. 비닐을 쫙, 비닐을 접어준다. 그리고 사탕을 붙인 다음에, 으, 으, 우와! 우와! 맛이 없다. <laughs> 파란색 접는 사탕!
와우.
쭉. 파란 손가락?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엄청 작아졌다! 그렇다면 맛은? 마지막 망고 맛! 망고 맛은 맛있겠지? 나와! 어! 짜라라란! 색종이 접기. 짠. 짠! 길쭉한 모양! 우! 사각형. 뱀젤리가 제일 맛있었다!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